데뷔 축하합니다.
아니 또 뭐야?
사랑하는 휘성이의 데뷔 십사 주년을 축하합니다. 데뷔 축하합니다. 데뷔 십사 년을? 자, 올해가 저희 어, 일찍 데뷔하셔서 벌써 십사 년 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휘성 씨의 데뷔 십사 주년이라고 합니다. 맞나요?
네, 그래요. 네. 휘성이란 이름으로 데뷔를 해서 십사 주년 동안 활동을, 네, 군대 갔다 온 거 말고 쉬지 않고 계속했죠.
그러네.
네. 정말, 아니, 근데 이건 언제 준비했었어?
이 케이크니까 네가 좀 불래?
아, 나 아까 그 가슴 시린 이야기 때 그건 흐름이 끊겨갖고.
자, 하나 둘 셋 하면 어, 초를 불어주세요. 하나 둘 셋.
여러분들, 네, 눈 감고 소원 비세요. 네, 이루어질 겁니다. 엄청 맛있네.
자, 어, 저도 열심히 해서 휘성 선배님처럼 데뷔 십사 주년을 맞는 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아, 너는 진짜 지금 이거, 이것만 유지하면 돼. 충분해.
알았어, 누가 뭐래? 알았어. 야, 너 빨리 가서 옷 갈아입고 와.
알았어.